네, 안녕하세요. 패취남입니다. 요거는 에겐남 스타일. 안녕하세요. 패취남입니다. 아, 요즘 SNS상이나 그 MZ들 사이에서 테토남, 에겐남이라는 이런 말들이 유행을 하고 있는데 요즘 스타일의 기준인 것 같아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MBTI라던가 과거에는 혈액형을 얘기했다가, 그럼 여기서 정확하게 테토남이 뭐고 에겐남이 뭔지 한번 말씀드리면, 테스토스테론, 발음하기 힘드네요. 테스토스테론, 남성 호르몬이죠. 리더십이 강하고 주도성 있고 남성성이 되게 강한 그런 남자를 이야기하는 거고, 에겐남이라고 하면 에스트로겐, 여성 호르몬과 남자와 이렇게 플러스된 합성어를 말하는 건데, 그러니까 감성적이고 좀 배려심이 많고 따뜻한 뭐 저 같은 눈빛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이런 부분을 에겐남이라고 부른다고 하더라고요. 오늘은 그 두 스타일의 대표적인 연예인과 그리고 패션의 특징까지 싹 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페롱이 여러분들이 테토남인지 <laughs> 에겐남인지 확실하게 알게 되실 겁니다. 너가 생각했을 때 테토남의 대표적인 연예인이 누가 있다고 생각해?
주성호님.
추성훈? 추성훈 씨나 김종국 씨, 마동석 형님, 하정우, 손석구도 있지 않나? 일단은 추성훈 씨 같은 경우는 요즘에 그 아저씨로 유튜브에서 완전 인기가 많잖아. 과거에 파이터 이미지도 있지만 이제는 이제 아빠의 이미지가 강해졌지. 그리고 친근한 이미지로 요즘 다가와서 유튜브 채널 자체도 되게 인기가 많은 거야. 근데 대표적인 말 그대로 이제 근육질에 되게 타이트한 그 티셔츠, 그리고 머슬 핏 티셔츠라고 하지. 그런 티셔츠를 입고, 분명히 패션에 관심도 많고 한데 이 스타일 보면 딱 진짜 머슬 핏이잖아. 딱 붙는 자기 몸매를 과시하는 약간 그런, 그리고 되게 굵은 체인의 목걸이라던가. 그 옆에 손석구 씨도 있네. 약간 꾸안꾸라고 해야 되나 이게? 블랙 계열의 그런 옷들을 좀 자주 입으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바지 핏 같은 경우도 어쨌든 추성훈 님이 딱 입는 바지 핏이 있어. 배기 핏이라고 해야 되나? 조거 핏에 뭐 이런 추리닝들을 많이 입고 다니는, 그 되게 활동하기 편하고 이런 옷들을 많이 입는 것 같아요. 그리고 몸매가 약간 좀 드러나는 그런 옷들을 많이 입는 것 같고, 그 지디랑 아저씨랑 같이 있잖아. 추성훈 씨랑 완전히 딱 상반되는 스타일이잖아. 이미 체격에서 좀 많이 차이 나는 거야. 지디는 조금 더 왜소하고 몸이 패션인 것 같아. 테토남은 약간 몸매를 드러난. 오늘 내가 좀 약간 몸매가 좀 드러나는 옷을 입었는데 <laughs> 평소 때보다 조금 핏이, 그리고 팔뚝을 보이려고 내가 팔을 접었잖아. 평소에는 안 접잖아. 가슴 움직임 보여? <laughs> 와, 이분도 진짜, 이분 진짜 몸매 장난 아니잖아. 작살이잖아. 이분 운동에 살고, 내가 연예인이라기보다는 거의 운동인에 가까운? 근데 이제 노래할 때 목소리만 <laughs> 제외하고는 대표적인 테토남 중에 한 분인 것 같아. 모르겠어. 몸매를 드러내려고 옷을 입은 건 아닌데 몸매가 드러나는, 그리고 패션에 그게 크게 관심이 없는 스타일리스트들이 주는 옷일 거고, 근데 본인 옷은 거의 검정색이거든. 그 테토남의 특징 중에 하나가 어떤 패션에 크게 관심이 없다. 그냥 나를 가리는 용도일 뿐. 정말 이제 이분도 빼놓을 수 없는데 마동석 형님. 아, 근데 테토남 다 이런 거야? <laughs> 이런 분들이야? 뭔가 등치가 크고 실제로 본 적은 있어. 나 길에서 압구정 로데오에서 본 적이 있는데 와, 나 엄청 놀랐어 진짜. 생각보다 더 등치가 키가 큰 게 아니라 두께가 엄청 두껍더라고. 그리고 all black으로 입어. 셔츠가 터질 것 같더라고. <laughs> 특별히 멋을 부리거나 그러지는 않으셨는데, 그러니까 크게 패션에 크게 관심은 없으신 것 같더라고. 그러니까 그리고 패션을 소화할 수 있는 몸은 또 아니잖아. 쉽게 아무 패션이나 이렇게 소화하기를 쉬운 몸은 아니고 워낙에 거의 주문 제작해야 될 정도로. 하정우님 같은 경우는 또 평소 패션은 뭐 스타일리스트들이 잘하는 건지 아니면 원래 평소에 패션에 관심이 많으신 건지, 근데 그냥 내가 딱 봤을 때 패션에 관심이 많은 분이야. 약간 투박한데 또 한편으로 세련된 남자 이미지가 있잖아. 영화에서 보면 황해 같은 데서 보면 김이랑 먹방 같은 게 있었잖아. 거기서 보면 진짜 그냥 전형적인 테토남?
그리고 테토남들은 전반적으로 까만 것 같아.
그런 것 같네. 약간 전반적으로 약간 태닝된 몸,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 평소 패션은 되게 옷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 와일드함을 한두 방울 정도 섞은 그런 믹스한 스타일을 주로 입으시는 것 같아.
그 일반인 남자들은 잘 안 신잖아요.
그래서 쉽지 않지. 정말 쉽지 않지. 그러게 이 핑크는 선물 받으셨나? <laughs> 본인 패션에 관심이 많으신 테토남 중에 한 분인 것 같아요. 테토남 패션 스타일을 약간 조금 디테일하게 정리를 해보면, 상의는 머슬 핏, 그러니까 몸매가 드러나는 머슬 핏 셔츠나 나시, 약간 바디라인이 드러나는 셔츠 같은 거, 이런 것들을 좀 입은 특징이고, 그러니까 하의는 약간 딱 몸에 맞는 데님이라던가 카고 팬츠, 그리고 약간 밀리터리 룩의 기반으로 온 약간 그런 옷들을 많이 입는 것 같고, 신발은 워커라던가 닥터마틴 같은 그런 부츠 같은 거, 이런 거 많이 신는 것 같아요. 액세서리 같은 경우는 굵직한 거, 약간 굵직한 볼드한
뭔가 명품 좋아할 것 같아요. 명품 좋아할 것 같아요.
명품은 애긴이 더 좋아하지 않을까?
명품?
그래요? 약간 추성훈 보면 약간
추성훈 약간 그렇지. 약간 드러나는 굵직하고 약간 볼드한 그런 시계라던가 목걸이라던가 이런 것들, 그리고 뭐 선글라스도 막 약간 볼드한 거 그런 거 낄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잘 가면은 추성훈 씨처럼 되는 거고, 잘못 가면 문대 글로 가는 거네. 그리고 약간 수염도 하나의 특징인 것 같아요. 까만 피부랑 그리고 수염 같은 것도 전반적으로 거의 블랙톤이나 어두운 톤의 그런 옷들을 좀 많이 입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 사람들은 몸으로 보여주는 몸이 곧 스타일이다. 그리고 되게 마초적인 남자 이런 느낌이 있는 것 같고, 내가 봤을 때 요러면은 약간 에겐남이야. 여자친구랑 이렇게 만약에 커피숍을 갔어. 근데 이렇게 빨대 꼽아서 먹는 애들 있잖아. 이러면 에겐남. 근데 아, 가자! <laughs> 이러면은 <laughs> 테토남.
정확한 것 같아요.
아, 나 테토남인가?
진한 향수를 쓸 것 같은 느낌이에요. 테토남은.
남자향. 약간 말표 빨래비누의 <laughs> 향이 날 것 같아. 나 약간 테토남 스타일이야?
왕 대테투지.
나 개테토남. <laughs> 저 테토남 스타일이라고 합니다. 가보자고. 그럼 두 번째로 이제 에겐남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 아까 막 에스트로겐과 남자의 합성어인데, 에겐남의 대표적인 남자 연예인 누가 있을까?
차은우? 차은우. 박보검? 아, 지디?
주우재.
아, 주우재. 주우재도 완전 에겐남. 근데 차은우 같은 경우는 이제 나이가 조금 먹으면서 테토남처럼 변한 것 같지 않아? 얼굴도 젖살도 좀 빠지고 몸매도 조금 남성답게 이렇게 운동도 한 것 같고, 그리고 블랙 컬러도 많이 입더라고. 근데 어쨌든 뭐 전체적인 이미지나 이런 걸 봤을 때는 에겐남에 가까운 그런 이미지지. 톤앤톤에 되게 깔끔한 이미지?
이런 살짝 앙고라 펄 니트 잘 어울리잖아요.
나 진짜 안 어울리는데 니트. 차은우도 패션 관련된 행사나 이렇게 초대해서 가게 되면은 블랙 많이 입는 것 같더라고. 그리고 요즘에 어쨌든 그런 데서 보면 이미지가 약간 좀 테토남 이미지가 살짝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남친룩의 약간 정석인 분이 그 주우재잖아.
에겐남들은 뭔가 근육이 슬림해.
말랐어요.
그리고 근육에 대한 것보다는 기럭지라던가 약간 실루엣, 옷발이 잘 받는 약간 그런 느낌의, 그리고 피부가 다 하얘.
보호해주고 싶어.
보호해주고 싶어? 머리 스타일도 과하지가 않아. 그냥 정돈된 어느 정도의 머리. 근데 난 되게 이런 머리 스타일 안 좋아하거든, 개인적으로.
그래 보여요.
<laughs> 남자 머리가 한 요 정도 돼야지.
레이어드를 일단 하잖아요. 이렇게. 뭔가 테토남한테는 안 어울릴 것
그치, 테토남 몸이 두꺼우니까. 근데 이렇게 주우재 같은 경우는 어쨌든 되게 몸이 슬림하고 말랐잖아. 그러니까 거기다 뭔가 레이어드를 많이 해도 약간 레이어드를 하는 이유가 있을 수도 있어. 너무 말라 보이니까 커버하기 위해서 안쪽에다 옷을 더 받쳐 입는. 대표적인 에겐남은 박보검. 박보검 이미지 하면 약간 좀 따뜻한 이미지가 있지 않아? 약간 교회 오빠 그런 룩을 입는 듯한?
교회에서 이런 오빠 있으면 인기 많겠다.
그래서 교회에 사람들이 많이 가는 거야. <laughs> 어느 교회 다니는지 알아봐야겠네. 이런 교회 오빠 별로 없습니다. <laughs> 사실 스트라이프라던가 그리고 체크가 있다던가. 보통 테토남들은 그런 거 없거든. 그냥 까맣거나 민자, 하얗거나 회색이거나 딱 이렇게 정해져 있는데, 에겐남 같은 경우는 뭔가 컬러나 이런 것도 조금 더 자유롭게 쓰는 것 같고, 패턴이나 이런 것도 더 자유롭게 쓰는 것 같고, 또 피부톤도 워낙에 하얘니까 대다수가 약간 파스텔 톤도 잘 어울리는 것 같고, 에겐남에서 패션에 깊게 가면 지디 같은 스타일이 되는 것 같고, 테토남에서 패션으로 좀 깊게 가면 그러니까 추성훈 씨가 되는 것 같아. 딱 느낌이 완전히 다르잖아. 둘 다 패션에 진짜 관심 많잖아. 근데 완전 다르잖아. 개인적으로는 둘 다 뭐 내 스타일은 아닌 것 같긴 한데 <laughs> 둘 다 그러니까 너무 깊게 가면 안 되는 것 같아. 웬만한 사람이 지디처럼 입는다고 해서 지디가 절대 될 수는 없거든. 나는 약간 손석구 쪽이지. <laughs> 왜? 왜 뭐? 왜 너?
손석구 씨는 진짜 못 안 보는.
아, 그래? 그러면 하정우 씨로 가야겠다. 야, 지금 말 좀 해. <laughs> 뭔가 너가 봤을 때 나는 일단 먼저 테토남이야, 에겐남이야?
같아요.
테토남?
네. 일단 머리가 에겐남이 될 수 없어요.
이게 그래?
네.
아니, 목이 일단 목이 굵고 뭔가 슬림한 느낌은 아니에요.
어. 살 좀 빼면 좀 슬림하지 않을까?
뺀 거 봤을 때도.
<laughs> 상의는 약간 오버핏 니트라던가, 사실 오버핏 니트를 안 입어도 이 사람들한테 오버핏일 거야. 그런 패턴들이 들어가 있는 것들, 그 레이어드를 많이 하는 티셔츠 종류들을 많이 입는 것 같고, 하의는 약간 와이드한 슬랙스, 그 와이드한 데님 팬츠, 그리고 여자들이 좋아하는 과하지 않은 그런 바지들을 좀 입는 것 같아. 액세서리 같은 경우도 조금 작은 거, 아까 테토남 되게 볼드한 거라고 했잖아. 그 약간 미니멀한 시계라던가, 그리고 얇은 실버 반지, 안경, 어쨌든 되게 과하지 않는 것 같아. 컬러톤은 약간 소프트한 컬러들 이런 것들을 주로 입는 것 같고, 몸매보다는 감성적인 걸 내세우고 감성적인 게 무기인 것 같아. 전형적인 꾸안꾸 스타일, 과하지 않게 꾸민 스타일. 우리 막간으로 테토녀랑 에겐녀 한번 이야기해볼까? 난 테토녀 하면은 생각나는 게 요즘 가장 핫한 이슈, 효카랑 아니면 이효리도 나 약간 그런 것 같고, 효카도 요즘 camouflage 같은 거 엄청 많이 입잖아. camo라든가 그 블랙 계열이라든가 어두운 계열의 약간 남자들이 입을 법한 그런 컬러들을 많이 입잖아. 내가 약간 좀 좋아하는 스타일인 것 같아. 나는 여자 여자한 스타일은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 않거든. 애견녀의 난 대표적인 여자 연예인은 아이유나 박보영이 제일 먼저 생각났거든. 보호해주고 싶은 약간 그런 여자 스타일? 여리여리하니까 이 사람들도 뭘 입으면 되게 오버핏의 느낌이 나겠지. 여자들이 좋아하는 여자 스타일이 테토녀들이 많지. 그리고 남자들이 좋아하는 애들이 애견녀들이 많고. 연예인 스타일을 보면서 에겐남과 테토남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여러분들 중에 에겐남인데 테토남이 되고 싶고 테토남인데 에겐남이 되고 싶은 그런 페롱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실전 팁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테토남이 되려고 하면 기본적으로 몸매가 드러나는 옷을 입어야 돼요. 근데 몸매가 드러나려면 기본적으로 운동을 해야 되는 거예요. 운동을 하셔야 돼요. 일단 <laughs> 기본적으로 운동을 하시고, 그리고 까무잡잡하게 태닝까지 하시면 good. 그 다음에 거기에 이제 몸매가 드러나는 머슬 핏 셔츠라던가 아니면 나시, 그리고 거기에다 만약에 이제 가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가죽 자켓 같은 거 딱 걸치시면 바로 테토남입니다. 그때부터. 그리고 신발도 부츠, 군화, <laughs> 뭐 약간 그런 구두 계열 있죠. 묵직한 구두. 약간 그런 거 신으시면 될 것 같고, 그 액세서리 같은 경우도 굵은 거 있잖아. 볼드한 거. 근데 나는 테토남이다, 근데 에겐남이 되고 싶다 하신 분 같은 경우는 일단 좀 내가 봤을 때 다이어트를 해야 돼. 그러니까 근육도 몸매도 약간 슬림하게 하셔야 될 것 같고, 선크림 항상 <laughs> 바르고 다니면서 피부를 조금 관리를 해야 되고 하얀 톤으로 만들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머리 스타일도 이런 머리 스타일 하면 여자분들이 좋아하는 그런 머리 스타일 있잖아. 그 에겐남 스타일 자체가 보통 여자들이 보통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관리하는 남자들이 에겐남 스타일인데, 컬러톤도 어두운 것만 입지 말고 조금 더 자유롭게 핑크색이라던가 하늘색이라던가 약간 파스텔 톤도 과감하게 좀 도전을 해보시고, 바지 같은 경우도 과하게 막 찢어지거나 이런 바지가 아니라 좀 더 노멀한 바지, tapered fit이라던가 아니면 오버핏, 그냥 기본적인 그런 핏의 바지들, 그리고 신발도 로퍼라던가 그리고 스니커즈, 흰색 스니커즈라던가 이런 것들 있잖아요. 거기에 볼드하지 않은 좀 가는 액세서리, 마무리로 여자들이 좋아하는 우디 향의 약간 그런 향수를 좀 뿌려주면 그 에겐남이 완성되는 것 같습니다. 페롱이 여러분들은 에겐남에 가깝나요? 아니면 테토남에 가깝나요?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이 패취남은 테토남인지 에겐남인지 그것도 좀 궁금하고요. 추구하는 스타일이 에겐남인지 테토남인지, 그리고 애견녀인지 테토녀인지 그런 것도 좀 궁금합니다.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 저는 다음에 컨텐츠로는 에겐남 스타일, 테토남 스타일을 실제로 입어보고 그 스타일링을 한번 보여드리는 그런 컨텐츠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오늘도 패션에 취해버린 패취남이었습니다.